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 집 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20대 이현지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전원주택 현장은 저희가 첫 공개하는 현장입니다. 더불어서 여유롭게 전원생활이 가능한 그런 전원주택이니까요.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그럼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실까요? 고고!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해 있는 3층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110평, 도로 약 24평이고요. 건평 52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분양가는 6억 8,500만 원입니다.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오폐수직관, 벌크형 LPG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5대, 한샘 주방가구 및 신발장, 비대 2대, 기본 조경 제공됩니다. 자차 기준으로 초등학교 4분, 중고등학교 9분, 하나로마트 4분, 신둔 도예촌역 5분, 신둔 IC 10분 소요되며 교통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6m 폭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옆쪽에 보시면 산책로와 자전거 전용 도로가 나 있기 때문에 멀리까지 나가시지 않아도 집 앞에서 가족들과 함께 오붓하게 산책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주차 공간 설명드릴게요. 주차는 지금 주차 라인 그려진 거 보실 수 있는데요. 넉넉하게 2대 대실 수 있는 공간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당 조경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조경 옵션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조경수들이 길을 따라서 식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 마당에 도착을 하기만 해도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옆쪽으로는 화단 공간 자리가 나 있는데요. 아직 꽃이 심어져 있지 않지만 추후에 입주를 하시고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게끔 아름다운 꽃을 심으면 이 예쁜 마당이 한층 더 화사해질 것 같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부동수전 자리가 나 있어서 잔디나 조경수 그리고 옆에 화단의 꽃 관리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잔디 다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딤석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정원 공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옆쪽 공간은 텃밭으로 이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표지판이 그려져 있는데요. 텃밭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여러분. 이 안쪽까지 지금 텃밭 공간으로 꾸며 놓으셨는데요. 정말 넓죠. 그래서 한 가지 뭐 상추, 고추 이게 아니라 정말 구역을 나눠서 온갖 채소를 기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 집 앞마당에서 내가 직접 기른 다양한 채소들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바베큐 시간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텃밭에서 기른 다양한 채소를 바로 이 옆 공간인 데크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실 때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데크 사이즈 굉장히 넓지 않나요? 그래서 정말 온 가족뿐만 아니라 가족의 친구 아니면 이웃 주민들을 모두 불러서 바베큐 파티를 해도 정말 넉넉한 사이즈의 데크인데요. 또 텃밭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정말 바베큐 파티를 할 때 내가 정성스럽게 키운 채소를 직접 재배를 해서 바베큐 파티에 이용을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좋은 포인트 하나는요. 이 데크가 이렇게 거실과 바로 맞닿아 있는 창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에 계시다가 편하게 나오셔서 간단하게 차 한잔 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총 3층 구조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외장 소개해드릴게요. 외장은 롱브릭과 징크 그리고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현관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소개해드릴 포인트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위쪽을 보시면 2층 테라스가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포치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눈이나 비가 와도 전혀 맞지 않고 저 데크까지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쪽에 CCTV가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공간뿐만 아니라 저 옆쪽에도 CCTV가 확인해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내 집 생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외관에 달려있는 CCTV 화면은요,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CCTV는 총 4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4개의 분할 화면으로 나온 상태로 CCTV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4칸 깔끔한 화이트 톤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으시는 신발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 보시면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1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하나, 공용 화장실 하나로 구성됩니다. 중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거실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아트 월이라서 이렇게 아늑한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을 TV 놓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 부분에 소파를 놓으시고 이 반대편 부분에 TV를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일 확인하시면 포세린 타일이라서 미끄럼 방지가 가능한 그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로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바깥 데크로 이동할 수 있는 넓은 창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창호는 독일식 창호고요. 창호를 열었을 때 바로 야외 넓은 데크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바베큐 파티를 원한다면 현관을 통하지 않고 이쪽 창호를 통해서 데크로 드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전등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매립등 시공으로 깔끔함을 더했고요. 간접등 시공으로 우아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럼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싱크대 정말 사이즈가 크지 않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역자형 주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끝쪽에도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수납장을 뒀기 때문에 정말 넉넉하게 주방 가구, 주방 가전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이렇게 주방 가구 모두 한샘 제품이 들어와 있다는 것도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마찬가지로 한샘 넓은 사각 wide sink bowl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 볼 앞쪽으로 환기 가능한 창 크게 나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매립형 콘센트 시공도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 주방 가전 놓으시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러한 공간까지 상부장 시공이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알뜰하게 수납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인덕션과 후드 또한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반대쪽 보시면요. 이렇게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넉넉하게 나 있는데요. 메인 냉장고와 서브 냉장고, 김치 냉장고 두 대 동시에 둘 수 있는 사이즈로 나 있고요. 이 위쪽으로도 상부장, 그리고 옆쪽에는 밥솥과 전자레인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나 있습니다. 이 가구 또한 한샘 제품 시공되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바로 옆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실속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크기도 정말 크죠. 그리고 이 집 다용도실의 포인트는 바로 이 보조주방이 시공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보조주방에는 또 보시는 것처럼 가스쿡탑이 시공되어 있고 앞에는 환기가 가능한 정말 큰 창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끓이셔야 하는 음식들 혹은 냄새가 심한 요리 조리하실 때 이 다용도실 보조주방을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주방이지만 이렇게 싱크볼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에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올리시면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제 맞은편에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시면 보일러가 이렇게 외부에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데크 시공이 이 끝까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말인 즉슨 추후에 이 공간에 창고를 설치했을 때 이 공간 그대로 온전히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데크 사이즈 그대로 창고를 설치를 하면 이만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생기는 거고요. 창고 겸 보일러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창고 시공 추천드릴게요. 거실과 주방 가운데 공간에는요, 공용 화장실과 방 하나가 위치해 있는데요. 먼저 공용 화장실 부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이 집 화장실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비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파티션, 환기구, 환기창까지 잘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닥 보시면 단차가 나 있기 때문에 샤워를 하더라도 이 변기 쪽 타일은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1층의 방 소개시켜 드릴게요. 1층의 방 사이즈 정말 사용하기 좋게끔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요. 기본 옵션으로 붙박이장과 옆쪽에 화장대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넓고 이렇게 6칸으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화장대 부분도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부분과 또 거울까지 동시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의자만 놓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 또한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널찍한 창이 두 군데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제 바로 옆쪽에 있는 창호. 이 창호 자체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 벽면에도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두 공간을 모두 열었을 때 맞바람이 치면서 환기가 더욱더 잘 되는 그런 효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 보시면 마찬가지로 간접등 시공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지금은 1층의 방과 화장실 소개시켜드렸고요. 이번에는 계단 바로 옆쪽에 위치한 계단 밑 창고 공간 소개시켜드릴게요. 계단 밑을 이용해서 창고 공간을 내놨고요. 크기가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1층을 청소할 때 필요한 청소용품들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고급 자재인 라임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 부분도 보시면 벽지가 아니라 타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 전원주택 정리가 완벽하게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공사용품이 살짝씩 보일 수 있다는 점은 고객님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2층은 가족실, 방 2개, 그리고 테라스 하나, 공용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가족실인데요. 2층 가족실도 정말 큰 사이즈지 않나요? 정말 소파를 놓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에 전혀 좁지 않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2층 가족실에 또 포인트가 있는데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이렇게 2층에도 정말 큰 사이즈의 주방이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대가족분들 층을 분리해서 사용을 하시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의 주방 사이즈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샘 인덕션 시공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1층 주방과 똑같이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식탁 포인트 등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공간에 4인석 식탁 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이 옆쪽도 마찬가지로 한샘 매립형 콘센트 시공되어 있어서 주방 가전 놓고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그리고 보시면 이 옆쪽도 벽지가 아니라 타일 시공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주방 벽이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리를 하시다가 음식물이 튄 경우에도 쉽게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는 조그만 사이즈의 미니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방 바로 옆쪽에 위치한 2층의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건평 자체가 넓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모두 큼직큼직하게 나 있는 것이 큰 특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1층 방 또한 굉장히 컸지만 2층의 첫 번째 방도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 옆쪽에는 바깥을 볼 수 있는 아주 큰 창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 옆쪽으로 보실 수 있는 벽걸이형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맞은편 쪽에는요, 붙박이장이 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공간에도 총 4칸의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안쪽을 안 보여드려서 조금 보여드려보자면 이렇게 실속 있게 사용이 가능하게끔 수납칸 분리가 되어 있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외투나 아우터 놓으시고 바지나 티셔츠 개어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센스 있게 거울까지 시공된 모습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층의 첫 번째 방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2층 공용 화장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의 화장실 1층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깔끔하죠? 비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큼지막한 거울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구 환기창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2층 공용 화장실의 포인트는 바로 이 욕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반신욕 좋아하시는 고객님들 실속 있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2층 공용 화장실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는 2층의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방의 방 사이즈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죠? 2층의 첫 번째 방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조금 설명을 덧붙여 드릴게요. 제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큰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방도 1층 방과 마찬가지로 창이 옆쪽에도 나 있습니다. 그래서 맞바람 치면서 환기 효과 더욱더 뛰어나게 올라갈 것 같고요. 이 공간에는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방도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옆방과 마찬가지로 총 4칸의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이 집에 어느 방 쓰시든 옷 어디다 두지 하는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테라스로 가는 길에는요, 이렇게 2층 월 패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2층에 월 패드가 있기 때문에 손님이 오셨을 때 급하게 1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마저 테라스로 이동해 볼게요. 테라스로 나가는 창호 또한 독일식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테라스 크기 정말 크지 않나요? 보통 제가 테라스에서는 티타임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집 테라스는 티타임뿐만 아니라 정말 온 가족이 이곳에서 돗자리를 펴면은 정말 어디 외부로 나가서 피크닉을 즐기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의 테라스입니다. 어닝을 추후에 설치를 하신다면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에도 이렇게 바깥에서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썬룸 설치하셔도 정말 좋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아직 난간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추후에 난간 설치될 예정이고요. 여러분, 그리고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내 집 앞쪽으로 높게 올라오는 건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전망을 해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3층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계단 자재, limestone이고요. 옆쪽에 예쁘고 아늑한 간접등 시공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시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예쁜 포인트 등이 보여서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2층과 3층 올라가는 계단 천장 부분에 이렇게 예쁜 포인트 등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3층은 다락 공간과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락 공간 정말 크지 않나요? 먼저 이쪽 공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락 공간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문 시공을 해놓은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군데만 열어볼게요.
또 이렇게 칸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효율적으로 물건 수납이 가능하고요. 이 옆쪽으로도 창호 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또 포인트 하나가요. 다락 공간임에도 층고가 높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키가 큰 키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 있을 때도 위쪽까지 공간이 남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쪽까지 창호가 나 있기 때문에 한 곳의 창호만 사용해서 환기를 하는 게 아니라서 더욱더 환기가 뛰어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이 다락 공간은 홈 오피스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특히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서 정말 좋겠죠. 그 외에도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빔을 쏴서 우리 집만의 영화관, 홈시네마로 꾸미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왼편에는요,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한번 나가볼게요. 여러분, 2층 야외 테라스도 정말 넓었는데요. 3층 테라스도 진짜 넓지 않나요? 이 공간도 마찬가지로 아직 난간 설치가 되지 않았지만 추후에 난간까지 설치가 된다면 훨씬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 난간이 설치가 된다면 난간에 예쁜 조명 같은 걸로 꾸미셔서 루프탑 카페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시면 지금 수도관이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추후에 수도까지 시공이 된다면 이 공간에서 또 물 사용이 가능한 거니까요. 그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쪽으로 어닝을 설치한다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와 관계없이 가족과 오붓한 시간 이 3층 테라스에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함께 보셨는데 유익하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현지의 픽 세 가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픽한 첫 번째 포인트는요, 지리적인 이점이 굉장히 좋다는 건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현장은요, 신둔 도예촌역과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를 이용하지 않아도 이 전원주택 현장 바로 인근에서 신둔 도예촌역까지 가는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신둔 도예촌역도 가깝고요. 신둔초등학교도 자차 기준으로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자녀 두신 분들 이 위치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픽한 두 번째 포인트는요, 세대 분리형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1층에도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었고요. 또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까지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2층 가족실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었고 또 거기다가 정말 메인으로 사용이 가능한 크기의 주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대가족분들 1층과 2층 분리를 해서 거주를 하셔도 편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점을 두 번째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픽한 세 번째 포인트는요. 고급 자재를 사용한 세련된 인테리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계단 자재도 모두 고급 자재인 라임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신발장과 주방 가구 모두 한샘 제품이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리고 각 방에 시공된 붙박이장 모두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집에서 생활을 하신다면 정말 편하고 더욱더 효율적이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현지의 픽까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정리까지 하고 나니 훨씬 더 장점이 명확하고 포인트가 가득한 집이죠. 이 전원주택 단지는요, 총 18세대로 구성되는 단지고요. 모든 세대 선시공 후분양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각 집마다 약간씩 구조가 다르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투어 예약하셔서 투어 하시면서 더욱더 내 마음에 쏙 드는 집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시 전원주택 및 빌라 분양 수수료는 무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아래 댓글이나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친절한 직원들이 빠르게 투어 예약 잡아드리고 투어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